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조금 일찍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어, 조금 일이 좀 있어서 조금 일찍 약속을 드린 바와 같이 미니종, 아주 어린 조그만한 카틀레아를 소개시키고 싶어서 일찍 어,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고객님 한번 보세요. 베이컨 유한이라는 아이예요. 예, 아주 미니종이죠. 예. 예쁘게 꽃이 피어서 제가 이제서야 우리 고객님께 어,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베이컨 유화는요, 예, 만 오천 원에 고객님께 예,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요 아이보다 더 작은 차밍루비요. 예, 요 우리 차밍루비 부작하기도 좋고 아주 미니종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 어, 선호하실 것 같아요. 어, 제가 궁금해서 이렇게 어린아이가 뿌리가 잘 돌았을까 하고 제가 한번 뽑아봤어요. 한번 보세요. 예, 작지만 아주 튼실튼실하니 꽃대까지 하나 물고 올라왔네요. 이 아이는. 예, 차밍 루비는 우리 고객님께 만 원에 소개를 해 드립니다. 음, 그리고 이 아이는 긴기아난 삼반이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매력이 있죠? 예, 꽃대가 올라오고 그래서. 근데 작지만 이 아이가 조금 가격이 있더라고요. 예, 긴기안 삼반. 이 아이는 지금 현재 제가 세 개밖에 보유를 못했어요. 꽃대가 없는 관계로. 그래서 우리 긴기아난 삼반 어, 삼만 오천 원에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어, 입금 순서에 따라서 우리 고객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자, 박테리아요. 어, 요건 제가 이렇게 토분에다가 살짝 올려놨는데 아시는 분 많죠? 우리 박테리아. 예, 이 아이도 한때는 조금 많이 나오는 것 같더니 요즘은 조금 귀해진 것 같아요, 바케리아가. 그래서 바케리아 같은 경우는 제가 몇 개 가지고 왔었는데 우리 고객님 주문하신 분이 선입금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딱 네 개 남아 있습니다. 바케리아는 어, 이만 오천 원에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야, 이 뿌리 한번 보세요. 엄청나죠? 예. 입금 순서에 따라서 제가 랜덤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참 작지만, 몸집은 작지만은 정말 예쁘죠. 예. 그리고 키나리요. 예. 우리 키나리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조그만한 곳에서 요렇게 노란 꽃이 예쁘게 피었어요. 예. 우리 키나리는 이 아이 역시도 아주 튼실튼실합니다. 작지만 예, 이만 원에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오. 예. 음, 그리고 이제 아직 꽃대를 안 물어서 제가 많이를 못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미소. 예. 아주 꽃도 앙증맞고 예쁘죠? 우리 미소는 우리 고객님께 만 오천 원에 또 소개를 시키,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음, 왈케리아나요. 예, 미니종. 요건 아주 작은 아이죠. 근데 벌브와 뿌리를 보시면 아주 튼실합니다. 예. 요 아이 사만 원에 제가 우리 고객님께 예, 소개를 시켜드린 바 있죠. 그리고 제가 이 고추석곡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곧 꽃대를 물고 올라올 텐데 아직은 보이지가 않죠. 근데 이 아이 벌브도 그렇고 상태가 너무 괜찮아서 제가 몇 아이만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 고추석곡은 어, 삼만 오천 원에 우리 고객님께 또 인사를 드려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잠깐 어, 소개를 시켜드린 바 있는 하이그로칠룸 칠루스, 이 아이는 어, 다른 아이는 그 약간 그 뭐라 그럴까 노란빛이 나는데 이 아이는 붉은색이래요. 예, 요 아이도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요 아이 사만 원에 우리 고객님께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음, 여전히 인기가 많은 예, 핑키레드. 예.
이 아이는 현재 꽃대 두 개 물고 있네요. 두 개, 세 개, 아, 세 개다. 밑에 것까지. 예, 요거는 음, 또 우리 고객님께 칠만 원에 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예쁘죠? 예, 엔씨 카틀레아예요. 예쁘죠? 예, 아주 튼실합니다. 예, 요 아이 이만 원에 우리 고객님께 또 인사를 드립니다. 음, 그리고 이제 프리즘요. 여기 와 보시면 제가 이제 프리즘을 엊그저께 제가 방송을 할 때 보여드렸는데 이 프리즘 꽃대 올라온 거 한번 보세요. 대단하죠? 정말 화려하게 꽃이 필 것 같아요. 우리 프리즘은 우리 고객님께 많이 판매를 해서 제가 가지고 올 때 조금 여유있게 가지고 왔었어요. 그래서 아주 상태 좋은 아이로만 요렇게 꽃대가 물린 아이들만 요렇게 요런 아이들만 제가 골라서 저희 집에 데리고 왔답니다. 우리 프리즘 고객님께 이만 오천 원에 또 인사를 드립니다. 음, 자일락 그린퍼스트를 제가 몇 아이 더 데리고 왔는데요. 지난번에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자일락 그린퍼스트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키는 좀 작지만 아주 야무지게 그런 아이들 제가 데리고 왔고요. 어, 그리고 파메리요. 어, 제가 지난번 방송 때 사만 원에 판매했던 파메리하고는 또 조금, 예, 연수가 조금 되어서 뭐 기본 꽃대 <clears throat> 하나 이상 달려있는 요런 아이는요, 제가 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요. 또 저기 위에 있는 밥이 크고 등치가 있는 아이는요, 제가 육만 원에 우리 고객님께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번에도 워낙에 인기가 많은 무명 아이들을 또 몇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어떤 분이 거기 빨간 거 있고 어쩌고 뭐, 어? 노란 거 있고 이랬는데 대체적으로 보니까 이렇게 조금 틀린 아이도 있긴 해요. 그죠? 요 아이는 아주 꽃분홍색인데 예쁘게, 예. 그래서 이 무명은 올해만 꽃을 보겠다 이렇게 하시면 안 데리고 가시는 게 낫고요. 물론 이렇게 꽃몽오리 진 아이도 있기는 해요. 한데 어, 이 무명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뭐 이렇게 대수가 많으나 작으나 랜덤 발송을 할 거고요. 요 아이는 제가 만 오천 원에 요렇게 약간 특이하게 꽃이 피는 아이도 있어요. 예. 보이시죠? 아직 활짝 피진 않았지만, 예. 요렇게 한 세 종류, 뭐 이 아이는 하나밖에 안 보이네. 근데 꽃이 펴봐야 알아요. 음, 꽃대는 다 물고 있고요. 이 아이는 또 우리 고객님께 그냥 만 오천 원에 소개를 또 시켜봅니다. 음, 주피터요. <laughs> 저도 처음 보는 아이인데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 오늘 아마 포장하고 나면은 얼마나 남을지 제가 개수 확인을 좀 해서, 예, 또 우리 고객님한테 주피터 물량이 조금 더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판매하도록 그렇게 하겠고요. 예, 향기로운 스위트하트요. 예, 은은하게 우리 봄에 어울리는 그런 아이죠. 예. 그리고 막세라리아 이 아이는 또, 아, 스위트하트는 만 오천 원이요. 예, 기존의 가격하고 똑같고요. 노랑이 막세라리아, 예, 이 아이는 또 물론 향이 있죠, 그죠? 예, 만 칠천 원에 소개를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실코끼 원종이라고 했던 아이 있잖아요. 한번 보세요, 꽃이. 많이 틀리죠? 예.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제가 음, 데리고 올 때도 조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아주 향기롭습니다. 예, 이 아이는 제가 사만 원에, 예, 우리 고객님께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고요. 음, 여기 보시면, 이야, 진짜 물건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예. 이 아이 지금 딱 두 개 남았는데 설화, 예, 여기 희한하게 여기다가 부착을 해놨네. 꽃대가 지금 뭐 여러 개 올라와 있어요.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어, 지금 현재 두 개 남아 있는데 우리 설화는 오만 원에, 예, 우리 고객님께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laughs> 팥뿌리 세인덴파니아 미트라타. 어, 요 아이가 알바예요. 요 알바가 레드보다 조금 꽃대가 덜 늦게 올라오는 것 같아. 근데 많아요. 한번 보세요. 많죠? 예. 아주 튼실튼실합니다. 예, 우리 미트라타 알바 오만 원이고요. 레드 역시도 한번 보세요. 예. 이 아이도 오만 원에 또 우리 고객님께 인사를 드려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우리 고객님께 요 아이는 이미 이제 판매가 된 아이고요. 어, 앙그레컴 요 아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어, 꽃대도 하나 여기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우리 앙그레컴은 또 우리 고객님께 육만 원에 인사를 또 드리고요. 이 버튼탑 한번 보세요. 꽃이 이렇게 예뻐요. 제가 판매했을 때만 해도, 처음에 판매했을 때만 해도 꽃이 피지를 않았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있길래 제가 얼른 <laughs> 부삭한 아이를 오만 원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가 저기 큰 아이 코디게라 뭐 이런 아이들을 좀 판매를 해보긴 했는데, 코디게라 알바요. 요렇게 하얀 꽃, 예, 알바가 오만 원이고요. 레드는 사만 원입니다. 알바가 비싸대요. 그래서 제가 소량으로만 이 아이들 데리고 왔어요. 이 아이는 이제 꽃들을 이렇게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그린으로다가 피웠고요. 아까 고객님 보셨죠? 파메리요. 예, 요런 아이가 육만 원입니다. 예, 무조건 제가 뭐 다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판매하지 않고요. 제가 어 이렇게 물건 상태에 따라서 가격을 따로, 예, 조금씩 정해 다르게 정하기도 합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아까 저 제일 처음에 가져가셨던 분은 꽃대가 많았죠. 근데 이것도 처음에 저희 집에 올 때만 해도 하나만 올라왔었어요. 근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식구가 많은 아이들은요, 옆에서 어디서 올라올지 몰라요. 이렇게 올라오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뭐 우리 고객님, 아, 피티보라요. 예, 정말 많이 닮았죠. 처음에 꽃이 필 때는 엔젤키스랑 색감이 많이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꽃이 피고 한참 지나고 나니까 어? 엔젤키스랑 피티보라 별반 다를 게 없다라는 판단을 제가 했고요. 음, 피티보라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한 두 개 정도밖에 판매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고객님이 알아주시고, 예, 그래서 제가 많이, 어떤 분이 엔젤키스 꽃대 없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엔젤키스 새순에서 올라오도록 우리가 기대를 해보자고. 물량이 딸려서 그런지 우리 고객님이 많이 찾으시니까 아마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어, 그리고 이제 <laughs> 이 아이는 아침에 제가 빼놨는데 완판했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너무너무 많이 찾아주시고 사랑을 해주셔서 이 아이는 이제 요거 하나, 그분이 아침에 입금을 하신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쩔까 생각을 하고 이미 빼놓기도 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엔시크리아, 예, 보세요. 향이 너무너무 좋죠, 이 아이도. 아, 그리고 얘는 호랑나비 무늬라고 해야 되나요? 예, 아마 그럴 거예요. 딱 요, 아, 이, 이 농장에서 딱 독점으로다가 판매하는 곳인데, 물건이 어떻게 더 아이들을 데리고 있을, 올 수 있을지. 예. 엔시크리아는 사만 오천 원에, 예, 우리 고객님께, 이 아이도 몇 아이 안 남았어요. 예, 그래서 워낙 등치가 <laughs> 크다 보니까 몇 개만 이렇게 있어도 한 판 다 있는 것 같아. 예, 그리고, 어, 두 개 남아있는 우리 샤핀, 예, 오늘 포장하고 내일 포장하고, 예, 샤핀이고요. 샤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예, 입성이 큰 아이, 우리 코스모 아주 향기롭죠? 우리 코스모 또 향기로운 아이. 아쉬워요. 꽃대가 한 두어 개 정도 있었으면 아주 화려하고 좋았을 텐데, 예, 하나지만 꽃송이는 이렇게 몇 개씩 달려 있답니다. 우리 코스모 이만 오천 원에 우리 고객님께 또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음, 우리 비비안이요. 예, 많이 찾으, 찾으시더라고요. 비비안도 지금 한 서너 개 정도, 예, 제가 조금 많이 데리고 왔었는데 우리 비비안 가격도 좋고요. 예, 황금 그 호접이랑 입성이 비슷하죠. 만 삼천 원에 소개를 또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토끼난 이름도 귀엽잖아요. 예, 약간씩 틀리는 것 같아요. 그죠? 어, 너무 향기로운 우리 토끼난, 예, 요 아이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모닝콜이요. 예, 아주 예쁘죠? 꽃이. 예, 우리 모닝콜은 아주 꽃대도 잘 올라오고, 여기 보세요. 뭐 꽃 피고 꽃몽오리 지고, 예. 요 모닝콜은 또 우리 고객님께 이만 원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 제가요, 블랙잭을 여기 가격표에는 만 삼천 원에 붙여놓고 제가 방송을 할 때는 만 이천 원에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이 아니 왜 만 이천 원이라고 해놓고 만 삼천 원이냐. 그래서 제가 깜빡 깜빡합니다. 이렇게 죄송합니다. 예, 블랙잭은 어, 만 이천 원에 입성이 안 좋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정정을 하고요. 그런데 블랙잭 완판했습니다. 죄송하고요. 어떤 분이 달라 그래서 아우 제가 완판했는데, 완판했는데요. 그랬더니 아니 왜 난초맘은 자꾸만 완판했다 그러냐고. 이 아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어요. 예, 한 스무 개 정도 가지고 왔는데 입성이 이렇다 보니까 제가 우리 농장주한테 그랬어요. 이거 싸게라도 그냥 팔아라. 우리 고객님들 워낙 잘 키우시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새순 올라오는 거 생각하고 너무너무 이쁘죠, 새잎이. 예. 그래서 제가 이 아이 완판했고요. 어, 벤소니에는요, 제가 지금 진짜 남은 게 없어요. 이게 다예요. 제가 어저께 대충 포장할 거 하고 제가 꽤 많이 가지고 왔는데 벤소니 역시도 정말 꽃대가 요렇게 요렇게 물고 와요. 예, 근데 이 아이들이 정말 제가 랜덤 발송, 발송을 하지만 상태들이 다 좋아요. 정말 좋아요. 고아도 요렇게 달려있고, 요 고아, 고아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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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있죠. 그죠? 어, 어떤 분은 일부러 나 고아 달린 거 구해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랜덤 발송을 하니까 그렇게 하시고, 어, 오늘은 어, 휴일이기도 하고요. 또 삼월 일일이기도 합니다. 예, 우리 고객님 새로운 달 맞이하셔서 더 좋은 일, 예, 하시고자 하고 싶은 일 다 이루어지시기를 난초맘은 항상 어, 우리 고객님 생각하면서 또 저 역시도 건강하게, 예, 요렇게 또 한 달을 잘 보내도록, 예, 합시다. 난초맘은 어, 언제든지 또 우리 고객님 원하시면, 예, <laughs> 이 아이 좀 보세요. <laughs> 우리 두부요. 두부야. 아니 왜 거기서 자 근데. <laughs> 우리 두부가요 예쁘기는 한데 참 냉정한 아이랍니다. 쉽게 그렇게 곁을 주는 그런 쉬운 아이가 아니에요. 예. 우리 두부 또 우리 예쁜 꽃잎 꽃 아이들, 난초 아이들, 예, 함께하는 삼월 향기로운 아이들, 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우리 어, 고객님께 좀 더 나은 아이들 보내도록, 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예, 난초맘이었습니다.